왜 안 해? 왜 안 해?
난 쳐다보고 당신 대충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, 미안해 미안해. 네.
이어서 가겠습니다.
아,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네.
나도 보고 싶었어.
좀 먹고 있다가.
나도 보고 싶었어.
컷, 네, 오케이입니다. 아, 오케이.
오케이입니다.
어, 오케이 났어. 아, 감사합니다.
오케이입니다.
아, 오케이. 너한테 갈비 냄새가 난다. 너한테 갈비 냄새가 나. 우리 암 건강검진 하고 밥 먹자.
알았어. 알았어.
아, 이뻐. 이럴 때가 제일 이뻐. 잠잘 때하고 알았어 할 때가 제일 이쁜 거 알지?
잠잘 때 하고. 알았어 하고 할 때가? <laughs> 뭐 했어 지금? 어머.
이거였어.
아.